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온교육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열심히 기획하고 운영하면서 수학은 즐거운 것 이라는 메시지를 더 많은 아이들과 나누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그 따뜻한 여정을 살펴보실까요? 찾아가는 수학체험전. 온교육의 찾아가는 수학체험전은 학교로 직접 찾아가는 맞춤형 수학체험 프로그램입니다. 교실이 곧 수학놀이터가 되어 학생들이 놀이처럼 즐기고 체험하며 배우는 특별한 수학 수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다보크. 다함께 보드게임 크리에이터, 줄여서 다보크는 단순한 보드게임 체험을 넘어 학생들이 스스로 보드게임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창의융합형 프로그램입니다. 창의적 체험활동, 늘봄, 방과후 수업, 센터, 기관 등 다양한 수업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창의융합 인공지능 로봇 교육. 온교육의 AI 교육인 창의융합 인공지능 로봇 교육은 교과 연계 융합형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인공지능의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얼굴인식 등 생활 속 친숙한 소재를 활용해 에이아이와 로봇공학을 탐구하며 체험 중심의 활동을 통해 창의적 문제 해결력, 디지털 리터러시, 윤리의식을 함께 기를 수 있습니다. 또한 온교육은 자체 수학 교구들을 직접 만들기에 누구보다 교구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. 그저 지식만 알려주는 것보다는 여러 방향으로 생각하고 응용할 수 있는 사고력을 키워주는 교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온교육은 우리 아이들이 수학을 정말 즐거운 놀이처럼 경험하고 혼자서도 원리를 깨칠 수 있도록 재미있고 유익한 교육 콘텐츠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우리의 동행은 쭉 계속됩니다.